명절 세고 이월 삼일 목요일 날 어, 송림체육회 올라왔습니다. 지금 온도는요 이 도, 예, 예, 영상 한 이 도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 분이고요. 자, 아는 형님은 오늘, 음, 연휴 오, 오 일 동안에 가족 여행도 다녀오시고 가족 모임도 하고, 음, 오 일 동안 푹 쉬고 오늘, 어, 연휴 지나서 처음, 어, 산에 오셨습니다. 오늘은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정도 해서, 어, 전체적으로 가볍게 몸을 푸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십, 삼십, 사십, 봉까지 이것도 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우와. 자, 오 킬로미터 하나 더 꼬아서 백 킬로미터입니다. 백 킬로미터. 총 백 킬로미터요. 꺾어. 이십, 십오, 요거, 요 사십, 팔십, 까지 구십, 요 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구십 킬로그램를 어렵게 한 개를 들었는데요. 어, 현재 지금 제가 좀 어깨 그 통증이 좀 있는 편입니다. 어, 처음에 뭐 가볍게 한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를 처음 들 때 어깨 통증이 많이 심한 편이고, 조금 이제 횟수를, 어, 조금 들다 보면은 좀 통증이 완화되는 그런 증상을 보이고요. 어, 산에서 운동하고 내려갔을 때 또, 어, 일상생활 할 때도 좀 지장이 있을 정도로, 예, 어깨에 좀 통증이 있는 편입니다. 어, 근데 이게, 어, 한 뭐 일주일 열흘 또 운동을 전혀 안 하고 쉬어주면은, 어, 또 괜찮아요. 어, 괜찮아서 벤치프레스 할 때만 이런 통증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어, 추출을 하고, 음, 자세를 잘 잡으면, 음, 완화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통증을 다 낫고 운동을 하려니, 예, 예, 여기 와서 또, 어, 그것보다는 운동을 하면서 해가면서, 어, 자세를 정확하게 잡아서 통증도 좀 완화하고 무게도 좀 올릴 수 있는 백 킬로그램까지 성공할 수 있는, 음, 그런 과정을 한번, 어, 영상을 찍어서, 어, 보여드리도록, 어, 할 생각입니다. 이게 종아리 운동이지. 장단지 운동이.
그 옛날에 이거 누구 권상우 권상우가 이거 했거든.
어, 어, 멋있다. 어, 이건 아직 살아있네요.
근데 자전거 타는 걸 내가 이거는 그거는
어,
장작은 아니고
어, 됐습니다. 자, 어, 숫자를, 숫자는, 숫자를 엄청 많이 하시는데, 이게. 이, 이 숫자를.
한 스무 개 했, 했다 하면 되지 뭐.
그래, 이거, 이게 송림의, 어, 숨은 고수 이래갖고,
송림이 숨은 고수 한 분 나오셨네요. 이야, 은둔 고수.
아니면 은둔 고수.
송림 은둔 고수. 어, 뒤로 한 열다섯 개요. 오늘 도전.
했어요.
예. 여덟,
어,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셋,
셋,
열넷, 열다섯, 다섯, 오케이.
만세.
오케이. 어, 합격. 오, 리틀 자이언트.
시리즈가 크게 해가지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